분홍 목사와 함께하는 사순절 묵상, 오늘은 3월 1일 수요일 일곱 번째 날입니다. 오늘은 스스로에겐 소망이 없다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예레미야 애가 3장 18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내 소망이 끊어졌다 하였도다. 아멘. 여러분, 예레미야 애가는 예레미야 선지자가 눈물로 써내려간 글이죠. 하나님께서 어찌 그의 백성을 버리셨습니까? 하나님, 우리의 악행이 어찌 이리 큽니까? 우리가 어찌 하나님을 모른다 하겠습니까? 라고 하는 눈물의 고백이 바로 예레미야 애가입니다. 그런데 이 애가 속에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놀랍게도 나의 힘, 여호와에 대한 나의 소망 다 끊어졌다라고 말합니다. 이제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다. 나에겐 소망이 없다. 여호와, 이젠 내게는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너무 놀랍죠? 어떻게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가 이렇게 절망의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중요한 말이 있죠. 바로 스스로 이르기를 이란 말입니다. 스스로 이르기를, 즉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으면 예레미야 아니라 누구라도 관계없이 자기 안에 갇혀버리면, 자기와만 대화하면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습니다. 왜? 우리 스스로에게는 절망뿐이고 우리 스스로에게는 연약하고 부족함 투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요, 우리의 눈을 들어 우리 주님을 바라보라고 하시는 것이죠. 스스로 이르기를, 이 말 속에 들어있지 않은 한 가지, 바로 소망입니다. 나에 대한 소망도 끊어지고 하나님에 대한 소망도 끊어졌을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나와 대화하는 것을 끊어내는 일입니다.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혼자만 갈등하지 마시고, 혼자만 끙끙 앓지 마시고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들고 나와 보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 앞으로 나와 보십시오. 그 자리에 바로 당신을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참된 소망이 있습니다. 오늘도 혼자만의 세계, 혼자만의 세상, 스마트폰과만 함께하는 나의 감옥에서 뛰쳐나와 하나님의 품에 안기길 원합니다. 바로 여러분들에게 여호와의 소망이 다시 이어지는 복이 준비되어 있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사순절을 보내면서 저희들 예수님과 연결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스스로 이르기를, 스스로와만 대화하면 소망은 보이지 않습니다. 자기 안에는 아무런 희망도 없습니다. 모두 캄캄한 어둠뿐입니다. 주님, 이렇게 스스로 이르기를 스스로 대화하면 희망이 없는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오늘도 소망의 이유가 되어주시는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이 사순절에 저희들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게 하시고 기도로 주님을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손을 내밀어 주시는 우리의 주님, 참 소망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